안녕하세요. 이백행입니다. PMD 진단 제거 조치 EgovStringUtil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요거 assignment in operand 피연산자 내에 할당문이 사용됨, 코드를 복잡하고 가독성이 떨어지게 만듦, 요건데 여기 이제 두 개 정도 걸렸는데 여기에 if문 안에 if나 while 여기에 이렇게 는으로 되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고쳐보려고 하는데 얘가 테스트가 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요 밑에다가 하나 이제 만들 건데 이렇게 넣고 저장을 하고 우선 고치기 전에 동작을 잘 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테스트 코드부터 이렇게 하고 요거대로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이렇게 해야 되나? 음? 근데 얘가 좀 틀리네요. 이름이 StringUtil이네요. 요거는 똑같고, 그럼 얘가 좀 오타가 있는 것 같네요. 그죠? 요거겠죠? 아, EGOV가 얘도 이름이 바뀌었나 봐요. 이렇게 우선 이름을 좀 바꾸고 잠깐 주석을 좀 하고 얘를 또 assert가 돼야 되니까 여기에 예상값 얘가 실제 값이 돼야 되거든요. 처음 거 null일 때 이렇게 하면 null이 나와야 된다고 하네요. null, 요게 null.
한번 해볼까요? 진짜 나오는지. 근데 이것도 예제가 좀 이상하네요. 이 별표는 뭘까요? string인데 이거를 넣으라는 말인가? 이렇게 JUnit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운로드를 받고 있네요. Strip start. 아, 제거하는 거네요. 요 별표를 다 제거하는 건가 봐요. 진짜 null인가 봐요. 근데 얘가 진짜 null인지를 어떻게 알지? <laughs> 한번 찍어볼까요? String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debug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log.debug string 값이 뭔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브레이크 걸고 F11 요 run의 debug거든요. F6 하면은 네, null 들어왔네요. 아, 여기서도 브레이크를 걸어서 봐야겠네요. Toggle 걸렸나? <laughs> 보이질 않네요. 다시 한번 F11에서 앞에 null 값이니까 아, 앞에 이 의미가 앞에 null이면 다 null이라는 그 의미 같아요. 어? 브레이크가 또 안 걸렸네요. 브레이크를 어떻게 걸지? PMD clear하고 여기 브레이크를 걸고, 아, 여기 안 걸리네요. 이쪽은. Strip start.
얘가 null이라서 null이면 return, null이거나 여기 0이면 return인가 봐요. 그래서 null 두 번 찍었으니까 근데 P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debug 했을 때는. 아, 제가 잘못했네요. 이렇게 해야죠. 지금 debug 다 우선은 없애고 null. 공백도 공백은 공백이네요. 공백은 공백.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원래 given when then이거든요. Given when then인데 얘가 given, 얘는 그게 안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어떻게 테스트를 해야 될까요? 이런 유형은 또 오랜만에 해서 좀 변수를 찍으려면은 이렇게 해야 되고 debug도 찍어야 되나? 이게 좀 예상, 실제 요게 하나고 이게 두 번째. 이렇게 는 다시 또 해도 되겠죠? 얘도 PMD check code 한번 해볼까요? 얘는 깨끗한 것 같고 두 번째는 공백.
이 별표가 아무거나 의미 같은데 요거는 에러가 나야겠죠? null이니까 공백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면 null, 여기 null, null이 아니고 얘는 공백, 공백이고 그 다음에는 ABC, ABC 공백 잘라내야 되나? ABC를 공백으로 바꾸면 얘는 ABC가 나와야 되네요. ABC. 이렇게 보니까 좀 헷갈리네요. 이렇게 해서 없애야겠어요. 지금 여기까지 했고 ABC를 null, ABC가 null이면 null로 바꾸면 ABC. 다음에 요거를 null로 바꿔도 ABC 다 null이네요. 공백이 두 칸, F11.
그 다음에 얘도 됐고 뒤에 공백 두 개, 그 다음에는 한 칸 앞뒤로네요. 얘는 에러네요. 얘는 공백 두 개로 나와야 된다고 하네요. 뒤에 두 개는 이렇게 돼야 되나 봐요. Strip, start 설명을 제대로 안 읽었네. 앞쪽에서 뒤에 있는 거는 제거 안 하나 봐요. 그러면 그 다음엔 요거 앞쪽만 제거하니까 앞에 것만 공백이 제거된, 네, 요게 돼야 되겠네요. 오, 이거 되게 헷갈리네요. 이것도 됐고, 이제 마지막으로 뒤에 거를, 아, 여기 아니지. XYZ로 바꾸면 이렇게 바꿔줘야 되나 봐요. XYZ 하면 ABC, 이게 순서대로 이렇게 없애나 보네요. 네, 그러면 제대로 보이진 않지만 이것도 이런 데다 붙여야지 이렇게 보이겠네요. 얘는 한 칸, 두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요거를 고쳤을 때 똑같이 나오면 되거든요. 우선은 얘를 좀 고쳐야 돼서 요걸 그대로 밑으로 내리고 우선 얘를 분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null이면 return, 그리고 null이 아닐 때는 얘를 먼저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요 length가 0이면 return, 이렇게 바꾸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pmd check code 하면은 네, 요거는 우선 지우고 네, 요 assignment in operand 피연산자 내에 할당문이 사용됨은 제거가 될 것 같습니다. 얘가 그럼 똑같이 동작을 해야겠죠. Strip start가 네, 잘 고쳤네요. 똑같이 나오니까. 그러면 맞죠? Null이면 return, 요 length에 length가 0이면 return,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거든요. Strip end도 해야 되는데 얘도 좀 많네요. 우선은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strip end end로 좀 다 바꿔주고 strip end로 다 바꿨고 값이 똑같을까요? 우선 null. 요거는 의미가 뭘까요? 좀 그죠? 이렇게는 안 되잖아요.
얘를 왜 이렇게 했을까요? 아무 문자열이나 전체 문자열을 의미하는 것 같고, 얘도 뭐 천천히 해야죠. null, null, 별표, null. 똑같이 null, 별표, null, 공백, 별표, 공백, 공백, 별표, 공백. 세 번째는 ABC 공백 ABC, ABC 공백 ABC, ABC null ABC, ABC null ABC. 얘가 앞에 똑같네요. 앞에 앞에 and니까 여기가 두 개가 돼야 되는 거고, ABC null ABC, ABC가 null ABC, 뒤가 없어지니까 뒤에가 없어져야 되고, 맞나? <laughs> 네. 한 칸 ABC 한 칸 null, 앞뒤로 하고 null하고 하면은 and니까 앞에가 공백 있고 뒤에가 이렇게 돼야 되고, 마지막으로 앞에 좀 헷갈리니까 앞에가 요거고 뒤에가 XYZ면, 근데 이걸 어디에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런 걸 써야 될 때가 있나 봐요. 많이 헷갈리네요. 이런 거는 많이 안 해봐가지고. 얘도 현재로 이렇게 하고, 네, 똑같을 건데 그래도 확실하게 JUnit 테스트로, 단위 테스트로 한번 네, 하는 거고, 얘도 이제 똑같이 고쳐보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하고 null이면 return하고 end에 잘라내서 end가 0이면 return, 이렇게 해도 똑같이 돼야겠죠. F11.
네, 잘 고쳐줬고 PMD check code 요거는 랜덤 얘는 좀 헷갈립니다. Start A에서 Z 사이에 랜덤 문자를 요거를 어디 쓰는 데가 있을까요? 한번 찾아보고 쓰는 데가 있네요. 00 숫자 요걸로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뭐가 나올까요? Random str 이렇게 해서 요거 하나 하면 뭐가 나오는지 보고 0에서 9도 랜덤으로 이렇게 뿌려주는 것 같죠. 그것도 string으로 받고 string 그리고 요거 하나 더, 두 번째는 0에서 9. 음? 얘는 아, number util이네요. 얘는. 그러면 얘는 필요 없겠네요. 요거 하나면 될 것 같고 A에서 Z가 나올 건가 봐요. 뭐라고 나올까요? 얘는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assert를 할 수가 없겠네요. 아, P가 나왔고 한 번 더 해볼까요? Y가 나왔고 그러면 여기서 debug를 잡고 여기도 또 이렇게 안 되나 봐요. 이거는 닫고 F11 해서 파라미터 A랑 Z 캐릭터죠. 한번 볼까요? 네. 캐릭터 AZ를 요거 안에도 바뀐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97, 122, 97, 122. 그러면 여기서 얘를 자동 형변환 된다 그랬거든요. 우선은 요거 카피해서 챗GPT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어보고 PMD check code 하면 걔는 없어지고 실제 똑같이 바뀌나 볼게요. A가 97이었나요? 써놨어야 되는데 기억을 못했습니다. 아, 맞네요. 97, 122 맞죠? 네, 자동 형변환 되는 거라 그랬습니다. Integer value of integer는 wrapper class. 아, 이렇게 자동 unboxing int value. Integer는 요거는 이렇게 안 해도 된다 그랬거든요. 캐릭터를 int로 int 자동 형 변환. 기죠? A 65, 대문자 A 65, 소문자 A는 뭐라고 되는지 한번. 97 기죠? 97. 그리고 Z Z는 122였나요? 122. 네, 맞습니다. 그러면 네, 됐네요. 다 이렇게 다 조치를 했고 했으니까 오늘이 6일 월요일이죠? 맞나? 네, 추석이라 지금 날짜가 이렇게 PMD 예, 진단하고 제거 조치하는 거를 네, 해봤습니다. 그러면 파일 상태, 모두 stage 올리기, commit, 네, push. 이건 연습하는 거라서 그냥 메인에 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였던가? 네, 이렇게 올라왔네요. 좀 느리는가 보네요. 아, 여기도 그게 됐나 봅니다. 아이고, 그 소스 포맷을 먼저 했어야 되는데 소스 포맷이 안 돼서 뭐를 바꿨나를 모르겠네요. 아이고, 네, 이건 연습이니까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잘 보내세요.